일상에서만난하나님. 할렐루야. 여기는 충남 서산 산골짜기입니다. 이곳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진리를 위해 싸우는 아이들의 학교가 있습니다. 모두 다음세대 선교사들이죠. 아, 제 소개를 해야 되겠네요. 전 이곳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할리우드 한복판에서 영화감독을 꿈꾸던 제가 이곳에 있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laughs> 주님은 아셨겠죠? 그 주님이 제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나누고 싶습니다. 1985년 제 나이 23살 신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아, 주님과의 관계는 어땠냐고요? 자네는 명색이 신학생인데 채플 시간에도 들어오지 않는구만. 권고휴학일세. 저 교수님! 교수님! 아, 참. 야야야야! 성가대 연습 끝나는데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 어? 야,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당연히 그래야지. 자, 자. 자, 자, 마셔, 마셔, 마셔. 자. 아, 야, 역시 맥주는 얼음에 넣어서 마셔야 돼. 야, 진짜 좋다. <laughs> 어두웠습니다. 무엇을 해도 영혼의 갈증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희 가족 모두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됐습니다. 꿈, 희망, 아메리칸 드림. 하지만 미국에 간 지 8년 정도 지났을 때 저희 집은 재정적으로 완전히 몰락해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구나.
이 넓은 땅에 아무 대책도 없이 널 혼자 두고 간다는 게.
아이, 괜찮아요. 아직 돈도 좀 있고요. 아, 저 시간 다 됐네요. 어서 들어가세요. 한국에 도착하면 전화하마. 자, 어서 갑시다.
여보.
아이, 자, 빨리 가, 빨리. 뉴욕의 가을은 아름다웠지만 그날 제 마음은 이미 겨울이었습니다. 주머니에는 생활비는커녕 공항 주차비도 없었습니다. Hey man, I'm lost my job. Give me some food. Give me some money. Hey.
거리에 있는 홈리스들, 마치 제 모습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돌아갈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 사는 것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다 1992년 교회에서 아내를 만났습니다.
저기요. 여기 청년부실이 어디죠?
아, 예. 여기 복도 끝 쪽에. 근데 처음 오셨어요?
네. 혹시 등록은 어디서 하는지 아세요?
네네. 아, 저도 청년부인데 같이 가시죠. <laughs> 이쪽으로. 집이 여기서 가까우세요?
네, 뭐 여기 메디슨 스트리트.
아, <laughs> 거기 공원이 아주 좋잖아요. 공원이. 그 밑에 저기 뭐야, 그 해산물 뷔페집 있고, Under the Sea라고. <laughs> 거기 진짜 맛있는데. <laughs>
<laughs> 생각해보면 우리가 만난 건 기적이었습니다. 그 넓은 미국에서도 남편은 중부에 저는 동부에 있었으니까요. 만날 확률이 거의 없었죠. 주님의 섭리라고 할 수밖에요. 아, 제 소개를 해야겠네요. 전 이 사람의 아내예요. 우린 이렇게 교회에서 처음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됐죠. 사실 이 사람 처음 만났을 땐 썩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차림새도 너무 독특했고 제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첫날부터 자꾸 이것저것 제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미국엔 언제 오셨어요?
86년에요.
이야, <laughs> 저는 85년인데, 야, 이거 1년 차이밖에 안 나네요.
네?
<laughs>
네.
저기 교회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그게 저희 집은 원래 불교인데요. 사촌들이 여기서 다 교회에 다니니까 엄마가 같이 다녀보라고 하셨어요.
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진짜 은혜네요. 이야, <laughs> 이제부터 저랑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성경 공부하고 그 세례도 받고 교회 봉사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야, <laughs>
네, 그게 제 신앙생활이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성경 공부하고 세례받고 교회 봉사하고 뭐 이만하면 믿음 있다 생각하고 살았죠. 우리는 주님의 허락하심으로 결혼까지 이르렀고 LA로 이사를 했습니다. 항상 영화를 꿈꾸던 남편이 그곳에 있는 영화학교에 입학했거든요.
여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왜 그래? 뭐 주님이 나타나시기라도 했어?
나타나셨지. 나 말이야, 상 받았어. <laughs>
정말?
야, 이거 주님이 날 영화 쪽으로 부르신 게 확실해.
미국 감독협회 다큐멘터리 아시안 최우수상? 여보!
야, 역시 주님 살아계시다니까. 감사합니다, 주님.
<laughs> 진짜 축하해.
<laughs> 그랬습니다. 정말 저를 그렇게 부르셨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 감독협회 상은 미국에서도 인정받는 상이었고 얼마 후 제 영화는 미국 공영방송에서 방영까지 됐습니다. 흔하지 않은 기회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교묘하게 나의 영광을 추구하는 일이었죠. 하지만 그땐 몰랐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응답처럼 보였으니까요.
남편이 영화 감독으로 할리우드를 향해 달려가려고 할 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말씀을 붙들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말하자면 할리우드가 산지였죠. 그래서 큰아들 이름도 갈렙이라고 지었고요. 물론 지금 그 아이의 이름은 할리우드가 아닌 열방을 산지로 취하는 선교사로 전혀 다른 뜻이 되었지만요.
어느새 우리에게는 두 아들이 생겼고 저는 몇 년 동안 진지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알아갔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커가면서 마음 한편에는 확신이 사라져갔습니다.
여보, 당신 영화로 정말 성공할 자신 있어? 여기 헐리우드잖아.
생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주님은 자연스럽게 영화에 대한 제 마음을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저는 가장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한 일이 부동산 일이었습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었어요. 만일 그때 남편이 영화로 세상에서 성공했다면 돈과 성공과 명예를 위해 더 열심히 살았겠죠.
그랬다면 제 삶에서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세상적인 성공이 복음의 영광을 누리는 삶과는 무관하다는 것을 주님은 깨닫게 하셨습니다.
여보, 목사님이 하신 말씀 생각해봤어? 파송교회로 나가는 거.
기도해 봤는데 주님이 허락하신 일인 것 같아. 작은 교회로 가서 힘껏 섬기고 싶어.
나도 같은 마음 주셨어. 우리 함께 가요.
그래. 작은 개척교회를 섬기는 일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씩 교회로 출근할 정도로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몇 년이 지나자 한계에 부딪히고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